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그동안 만들었던 것들을 깔끔하게 고도화를 하는 작업을 할 건데요. 자, 지금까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자, 아직은 이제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자, 새로 고침 시작했을 때 지금 잘 안 돌아가고 있는데, 한번 다시 봐볼게요. 네, 지금 잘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거는 이제 페이지가 로딩이 됐을 때 시작을 하고 마우스를 감지하는 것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마우스가 감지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 자바, 자바스크립트가 버블에 어떤 이벤트를 알려서 우리는 타이머를 스탑하는 것까지 만들어 봤고요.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제 이제 스탑을 조금 더 고쳐볼 건데, 자, 우리가 스탑은 자, 다시 이걸 초기화를 했고 지금 타이머 상태를 자, 실패로 바꿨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잠깐 몇 초 후에 또 다, 다시 시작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몇 초 후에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한 이 초를 줘볼게요. 자, 여기서 millisec가 천 millisec가 일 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 트리거 이벤트로 start, start timer 이렇게 해줄게요. 그러면은 자, 이제 스탑이 시-, 트리거 걸려서 스탑이 되면은 타이머 상태를 실패로 바꾸고 다시 스타트를 하게 되는데, 자, 스타트에서는 자, 우리가 타이머 상태를 다시 진행 중으로 바뀌, 바꾸는 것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쵸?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리고 페이지가 로드가 됐을 때 이 초가 조금 너무 긴 것 같아서 일 초로, 일 점 오 초나 일 초로 줄이겠습니다. 자, 지금 스탑이 됐었고, 자, 다시 시작을 잘 되는 걸 볼 수 있고, 다시 마우스를 움직이면 스탑이 되었다가 자, 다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이제 우리가 이 버튼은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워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마우스를 움직였을 때 멈췄다가 다시, 어, 다시 시작하는 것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일씩 줄다가 자, 어느 순간 이제 우리가 육십 초를 다 기다리면은 이제 성공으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 decrease timer에 하나 액션, 액션을 더 추가해 줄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이제 완료가 됐을 때는 state로 우리가 그 진행 상황을 바꿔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state는 인덱스에, 인덱스라는 친구에 저장을 하고 있었고요. 인덱스에 자, 타이머 상태, 타이머 선택 클릭해 주시고 자, value는 자, 어느 순간에 우리가 이거를 성공을 바꿔줄 거예요. 자, 근데 언제 성공을 바꿔줄 거냐면은 인덱스에 남은 remaining time이 이제 영 초 이하일 때, 자, 다시 여기서 천천히 클릭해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인덱스의 remaining time, 자, remaining time에 우리가 백이십이라는 숫자부터 시작을, 육십이라는 숫자부터 시작을 해서 일씩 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영이 되는 순간, 그러니까 영 이하가 되는 순간 우리가 인덱스 타이머 상태를 성공으로 바꿀 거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stop timer도 해줘야겠죠. 자, 근데 stop timer에 우리가 타이머 상태를 실패로 바꾸는 게 있어가지고 네, 굳이 stop timer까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일단 이렇게 되는지 봐보겠습니다. 자, 잠깐 새로 고침을 해서 이제 육십 초를 기다릴 거고, 네, 물론 영상에서는 잠깐 이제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자, 우리가 이 텍스트를 문구를 이제 적절하게 바꾸고 싶어요. 자, 먼저 자, 이 텍스트는 지금 아무것도 이제 건드리지 않고 일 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진행 중일 때, 자, 그래서 in 키보드로 눌러서 검색을 해주시고 인덱스의 타이머 상태가 is, 자, 진행 중일 때는 우리가 텍스트를 당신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명상 앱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더 진지한 혹은 더 좋은 질문이 있으면은 그런 텍스트를 바꿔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카피해서 자, 이번에는 자, 타이머의 상태가 자, 실패일 때, 자, 타이머의 상태가 실패일 때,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이 copy expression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이렇게 한 거는 이제 copy expression으로 페이지 이거를 복사를 한 거고요. 자, 실패가 되는 순간 실패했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줄 거고요. 자, 이거 다시 카피를 해서 자, define another condition 클릭해 주시고, 자, 이번엔 타이머 상태가 성공이면 자, 성공했습니다 라고 바꿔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input을 추가를 할 건데, 자, 우선 input 추가하기 전에 텍스트로 바꿔서 이게 state가 잘 바꾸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육십 초를 다시 기다릴 거고요. 자, 지금 이제 state가 잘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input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input을 추가를 해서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성공 state가 있으면은 이거가 이 텍스트, 이 타이머가 보일 필요가 없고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했던 것들을 적을 수 있는 것을 만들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제 input 창을 만들어 볼 건데, 자, input 창을 만들 건데 먼저 input이 들어갈 수 있는 그룹이라는 공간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룹 하나 클릭해 주시고, 자, 이 그룹 이 분 영상 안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는 음, 남기라고 그냥 이름을 붙여보고요. 자, 잠깐 우리가 눈에 볼 수 있게 자, 색상을 잠깐 눈에 잘 보이는 색으로, 색으로 잠깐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input을 넣을 건데, 자, input은 어디에 있냐면, 자, input은 여기 왼쪽에 input form이 있습니다. 자, input form을 클릭해서 input을 안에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커멘트라고 이름을 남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지금 type here가 적혀 있죠. 그래서 type here는 이제 우리가 어떤 키보드로 입력을 하기 전에 이제 이 input이 뭐에 관한 건지 설명해주는 그런 텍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 우리가 당신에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자, 이 input 같은 경우도 레이아웃 들어가서 자, 이렇게 가운데로 우리가 정렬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input 같은 경우는 이제 background color를 하얀색을 줄 겁니다. 그래서 하얀색을 줄 거고, 그 다음에 roundness는 오 그냥 그대로 주는 걸로 하고요. 높이 같은 경우는 높이가 지금 사십팔로 되어 있는데 어, 한 사십사 정도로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높이는 우선 fixed height로 하고요. 이, 자, 이 width를 항상 이백오십 퍼센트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걸 풀면은 지금 max width가 infinity, 그러니까 최대한 클 수 있는 만큼 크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쫙 늘어난 걸 볼 수가 있고, 자, 최대는 한 사백 픽셀 정도, 정도 줘볼게요. 자, 최대는 그냥 사백 말고 육백 정도 주겠습니다. 자, 육백 정도 주고, 자, 그 다음에 input이 있으면은 우리가 남기기 버튼을 만들어야겠죠. 버튼. 그래서 버튼을 클릭하면은 input에 있는 것을 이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 있게 할 건데요. 저 왼쪽에 이제 버튼 찾아서 자, 안쪽에 클릭해서 넣어주시고 남기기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는 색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디자인을 보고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 심플한 검은색으로 이렇게 바꿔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그룹 남기기가 우리가 지금 레이아웃이 column으로 되어 있어서 row로 바꿔줄게요. 자, row로 바꿔주고 지금 순서가 틀어졌죠. 자, 그러면 그룹 남기기를 make last 눌러서 순서를 바꿔주고, 자, 이 친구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다시 row에서 container alignment 가운데를 눌러서 지금 가운데 이렇게 정렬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 그룹 남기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fit height to content, 컨텐츠에 이제 높이를 맞춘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min height가 육십 픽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남아 있는 거거든요. 자, 이거를 없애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딱 우리에게 필요한 공간만 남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이 친구들 사이에 갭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갭은 어떻게 줄 수 있냐면 여기 apply gap spacing between elements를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 이 우리는 여기 얘랑 얘 사이에 하나의 칼럼 기둥을 세워서 자리를 비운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의 이름은 column gap인데 우선 한 십육 정도 줘볼게요. 네, 십육 정도면 일단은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버튼 같은 경우는 우선은 여기 백오십에 사십사 그대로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룹 남기기는 우리가 목적을 다 했으니까 다시 백그라운드 스타일을 없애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디자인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근데 지금, 아이고, 이거 바꿔줘야겠죠? 자, 지금 이거 클릭이 됐을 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약간 바꿔줄 건데요. 자, 이게 이제 컨디셔너로 들어가면은 자, 우리가 여기 스타일 탭에서 자, 지금 standard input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어, 자, 우리는 이제 input을 사실 여러 개, 이번 앱에선 여러 개 안 쓰기 때문에 스타일까지 바꾸진 않고요. 그냥 detach style로, 자, detach style 누르면은 이렇게 스타일을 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넣고 싶으면 이렇게 standard input 하면 되고, 다시 none을 해주시고, 자, 방금 제가 해서 다시 원상태로 바꿔줄게요. 그래서 detach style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컨디셔너로 들어와서 여기 styling을 조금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this input is hovered. 이게 마우스가 input 창 위에, 이 마우스 커서가 input 창 위에 올라왔을 때 말하는 건데요. 자, 우리는 그냥 검은색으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this input is focused. 이거는 이제 커서가 이제 이렇게 클릭이 돼서 깜빡깜빡할 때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this input is valid는 어, 일단 없애주겠습니다. 네, 좋고요. 자, 그래서 어, 자, 이 그룹 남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언제 항상 보이는 게 아니라 성공했을 때만 보여야 되겠죠, 그쵸? 근데 일단 그 전에 디자인 한번 다시 보고요. 네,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고, 자, 버튼이 지금 파란색으로 바뀌는 게 조금 안 맞습니다. 자, 버튼도 약간 스타일을 조금 바꿔줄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appearance 눌러서 자, 여기 스타일에서 detach style 스타일을 빼주시고, 자, this button is hovered에서 이거는 그냥 그냥 빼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검은색 버튼 그대로 남기는 걸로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이 그룹 남기기 같은 경우는 성공할 때만 보여야 되니까, 자, 이제 우리가 숨겼다가 보였다가 숨겼다가 보였다가 이거를 할 건데, 자, 우리가 여러 서비스를 만들 때 어떤 state나 어떤 값에 따라서 어떤 거는 보여줘야 되고 어떤 건 안 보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앱을 만드는 건데요. 자, 여기 지금 레이아웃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 this element is visible on page load. 자, 이 그룹 남기기가 그러니까 page load 되면은 보이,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은 그냥 항상 보여지는 element 란 뜻이거든요. 이걸 체크를 해제하면은 안 보이게 됩니다.
그쵸? 지금 안 보이죠? 우리는 만들었는데. 자, 그래서 이거를 안 보이게 할 거고, 자, 그러면은 언제 우리가 이거를 보이게 할 거냐면은 우리는 성공할 때만 이거를 보여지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인덱스 누르시고 키보드로 in, in. 자, 인덱스의 어, 타이머 상태가 is 성공일 때만 클릭해서 보시면은 this element is visible, 그때만 보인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평상시에는 안 보이다가 성공 상태로 올 때 이 element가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collapse when hidden, 안 보일 때 그 공간을 없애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체크가 안 돼 있으면 항상 이 공간은 이제 이 element에 의해서 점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도치 않은 어떤 여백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필요하지 않지만. 그래서 대부분 많은 경우는 이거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안 보일 때는 아예 진짜 존재도 하지 않는 것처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사라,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체크해 주시고, 자, 이 남은 시간 이 타이머 부분도 성공할 때는 안 보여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아까 이 이거를 copy expression 하셔서 copy expression 하셔서 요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타이머의 상태가 성공이면 이거는 안 보여야 되겠죠. This element is visible을 해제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타이머 상태가 성공이면은 이 텍스트 이 부분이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타이머는 페이지가 로드가 됐을 때 항상 보이지만 타이머 상태가 성공이 되면은 안 보이는 친구로 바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여기까지 만든 거 테스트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지금 됐는데, 자, 지금 됐는데, 자, 타이머가 지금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collapse when hidden이 안 돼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저희 stop timer에서 우리가 성공을 했을 때는 이제 타이머 사태 상태를 실패로 바꾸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자, 자 우리가 stop은 언제 하게 되냐면은 인덱스가 인덱스 상태가 진행 중일 때만 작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only when의 조건이 하나 더 걸어서 이제 성공을 했을 성공을 해도 이제 보이는 거를 멈출 멈출 멈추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진행할게요.